이제는 안경을 계속 안 가져와요.
네?
안경을 계속 안 가져와요. 안 보여요.
상쾌한 하루의 시작. KBS 오늘 아침 1라디오.
고요한 명상을 통해 삶에 대한 지혜를 찾는 시간입니다. 명상의 지혜, 명상 요가 전문가 원정혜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오늘은 어떤 얘기 나눠볼까요?
예, 오늘은 성격을 아는 게 되게 중요하다.
아,
이래서요. 이게 그 하버드 정신과의 그 수잔 데이비드 선생님이 쫙 정리해 놓으신 거를 저는 좀 요가적으로, 예, 그냥 그것만 다 가져오면은 좀 우리 삶에 맞지 않는 부분이 조금 있어서요.
아, 네.
조금 정리해서 가져왔습니다.
아, 요즘 사람들이 본인이 스스로에 대해서 잘 모른다고 생각해서 많이들 빠져들었던 게 MBTI.
음. 맞아요.
네, 자기 자신에 대한 관심은 누구나 다 많은 것 같아요.
그쵸.
원정혜 박사님은 어떤 성격 MBTI예요?
<laughs> 저 그거 안 해요.
<laughs> 아, 네.
체질도 안 하고 혈액형도 안 믿고 그게 이제 혈액형도 시간 지나고서 아, 좀 아닌 것 같아.
네. 오. 아, 그건 아니더라고요. 네.
예, 이러더니 또 체질도 아, 그건 아니야. 그래서 사체질, 팔체질, 36체질 뭐 이렇게까지 나누잖아요. 아유르베다 인도 전통의학에서도 또 나눠요. 그래서 MBTI인가 그거는 아예 포기하고 난 잠깐이라도 나를 틀에 가두지 않겠다 생각해서 아예 안 해요.
난 계속 변화하니까.
맞아요. 이 아나운서님은 어떠세요?
<laughs> 저는 MBTI라는 거를 20대에 말, 아까 30대 초반에 했을 때랑 지금이랑 달라졌어요.
어, 네.
성향은 여전히 이성향, 외향적인 성향이기는 한데, 직관과 이렇게 이런 게 있잖아요.
외향적인 거.
그게 저는 정반대로 바뀌었어요.
네. 아, 그러니까요. 저도 초등학교 때는 책 읽으라 그러면 막 이렇게 떨다 못해서 우는 목소리 막 나는.
네. 덜덜덜 떨면서.
그래서 제가 방송을 제 초등학교 친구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대학교 때 뭐 대학원 때는 이제 막 마스게임 같은 거 할 때는 독설가, 욕은 안 하는데, 육두문자는 안 하는데 100명이 춤도 안 췄던 학생들을 북한 마스게임으로 만드는.
<laughs>
그래서 <laughs> 고대 연대에서는 독설가로 아주 유명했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그게 딱 어떤 성향이다, 어떤 성격이다 보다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도 되고 저렇게도 되는 것 같고요. 친근한 사람을 만나면 또 친하게 대하지만 약간 거리감이 있는 사람을 보면 저 사람, 어우, 무거운 사람이야 할 정도로 말을 안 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해요.
네. 근데 성격을 파악하는 게 이 직업과 성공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래서 사람들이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오늘 더 준비를 했는데요. 이게 미국의 이제 유명 인류학자인 전문가긴 한데, 짤 돌 텐데 막 이런 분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성향이냐에 따라서 그 직업을 선택했을 때 성공하냐 안 하느냐가 거의 98%가 아니라 거의 100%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나는 어떤 사람이지? 라는 걸 먼저 알고 그리고 나서 직업을 봐야지, 직업 이거 좋은데? 이러고 가보니까 내 성격이 안 맞아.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아, 그러네요.
순서가 뒤바뀌면 어려워지니까요. 그 부분도 좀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본인의 성격 유형을 뭐 어떻게 좀 판단을 해보면 좋을까요?
네.
시중에 나와 있는 것들과는 또 다르게 또 설명해 주신다고 하셔서.
예, 이제 이거를 이 책에서는 네 가지로 하나하나 이렇게 나누기는 하는데요. 이 어떤 사람은 약간 온화한 성격이 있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친절하고 어떤 사람은 솔직한데 또 어떤 사람은 솔직하지 않은 약간 이런 것 같아요. 요즘에 뭐 그거 하면 돈 얼마나 벌어? 이러면 어머 그냥 그래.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저는 1원까지도 정확하게 <laughs> 이거는 어떻게 돼서 어떻게 돼서 저는 아주 정확하게, 왜냐면 그냥 돈이 내 삶의 중심은 아니고 하나의 도구이기 때문에 그냥 돈의 가격을 매기고 안 매기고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
아, 와, 안 그러실 것 같은데. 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그게 그 정도의 가치래. 뭐 이러면 돈에 대해서 그냥 완벽히 솔직하게 얘기하는. 그래서 만약에 강의에 대해서 딱 들어오면 저 돈 많이 안 주시면 못 가는데요. <laughs> 이렇게까지 얘기할 정도로 아슈람 수입이 없어서 뭐 이렇게 할 정도로 그냥 다 있는 그대로를 얘기를 하는 네, 근데 아닌 분들은 그런 거 물어보면 어우, 저 사람 평생 같이 못할 사람이야.
<laughs> 솔직하시구나. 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오히려 그런 걸 얘기하는 걸 불편하고 좀 저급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 여튼, 네.
네, 네네. 그래서
그러면은 규칙을 좀 나눠볼까요?
예, 이거를요, 하버드대에서는 이제 성격과 직업 적성에 이제 관심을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고요. 하버드대에서는 공부 잘한다고 성적 잘 받는 게 아니라 그러잖아요. 그 팀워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거기에서 이제 세계보건기구가 연구한 거를 3년에 걸쳐서 인간 성격 분석 프로젝트.
음,
대단하죠. 그래서 사람들의 성격을 어떻게 분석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프로젝트를 가지고 하나하나를 나눠본 결과 사교형, 그 다음에 신중형, 주도형, 그리고 안정형 이렇게 네 개로 나누었다고 하는데요. 그 유형에 대해서도 좀 정리해봤어요.
네. 그럼 먼저 사교형부터 알아볼까요?
예, 명랑하고 밝은 성격으로 적극적이다. 이거 이 아나운서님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새로운 것을 좋아해서 취미가 다양하며 관심이 생기면 금세 몰두하는 편이다.
<laughs> 아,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마인드로 즐겁게 살고요. 말이 많고 웃음도 많아서 항상 주변이 그 사람 때문에 즐겁기도 하고요. 그리고 활동적이어서 친구를 좀 많이 사귀기도 하지만 또 사교적이기 때문에 누구와 또 쉽게 이렇게 친해지기도 하는데요. 뭐 그러다가 실패를 좀 하더라도 아, 뭐 그럴 수 있는 거야. 뭐 실패도 할 수 있지. 이렇게 지나갈 수 있는 성격이라고 해요. 근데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 세세하게 이제 주변 상황을 관심을 두고 보지는 못한다.
아, 디테일이 떨어지죠.
아, 그래요? 디테일 떨어지시나요? 안 그러실 것 같은데? 침착하고 차분하고.
주의, 예, 좀 이렇게 한꺼번에 여러 가지 일은 좀, 네.
아, 멀티만 하시는구나.
<laughs>
<laughs> 예, 그래서 여기에서는요.
어,
하버드대 출신 중에서 사교형에 속하는 대표적인 인물을 버락 오바마로 꼽았다고 해요. 그래서 언제나 그 미소를 잃고 그 낙관적인 태도로 사회 문제를 바라봤기 때문에 유권자들의 움직이는 어떤 핵심적인 그 맥이 됐다고 합니다.
음, 네. 사교형에 내가 해당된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고, 다음 신중형은요?
신중형은요. 아, 이건 그냥 제목부터 좀 답답한데요. <laughs> 매사에 완벽 추구하는 성격이요. 저는 약간 제가 허술한 완벽주의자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언제나 꼼꼼해야 되고요. 사람들과의 교류에 있어서도 항상 신중하되, 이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까다로운 안목을 지니고 있다.
음,
아, 제가 갖고 있으면 괜찮지만 상대방이 나를 까다롭게 보면 힘들 것 같아요.
슬프겠네요. 힘들겠네요.
<laughs> 예, 그리고 매사에 기준이 높아서 타인에게 부담감을 안겨주는 일이 잦고 그렇기 때문에 피곤하고 우라가 치밀기도 한대요.
네. 음.
비관적이고 소극적이고 의기소침하지만 꼼꼼함과 주도 면밀함으로써 심사숙고하고 계획대로 착실하게 잘 해나간다고 해요. 저하고는 좀 꼼꼼하지도 않고 <laughs> 예, 계획대로 하지도 못하고 그러네요.
<laughs>
조직적이고 논리적이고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을 추구하는 것도 신중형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네.
예.
주도형은 어떤가요?
주도형은 옆에 있으면 좀 부담될 것 같긴 한데요. 그러니까 항상 뭐든지 자신감을 갖고 으쌰으쌰 파이팅! 스파르타 막 이런 분들.
어, 저는 누가 저 대신 주도형으로 해주면 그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좀 이렇게 피곤함이 덜해질 텐데요.
<laughs>
자신감이 넘치고요. 저돌적이에요.
음,
<laughs> 그래서 1등을 목표로 한다고 하는데요. 해본 적이 없네요. 무엇보다 일을 중시하고 독립적이며 제때 목표를 실현하고 임무를 완수해야 직성이 풀리는 전형적인 워커홀릭이래요. 그러니까 워커홀릭인 것 같긴 한데 저는 1등이 목표는 또 아닌 것 같아서 왔다 갔다 하네요.
음,
여러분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일반적으로 주관이 뚜렷해서 중요한 순간에 빠른 의사결정을 내릴 줄 알며 행동으로 옮길 때도 주저하는 법이 없고 좌절을 겪을수록 더 용감해진다. 이건 전 여기에 해당하는데요.
음.
직설적이고 비판적이며 논쟁을 통해 끊임없이 자기가 옳다는 그것을 증명하고야 만다.
네, 그러네요.
아, 부담되네.
사교형과 주도형이 좀 섞여 있으신 것 같고. <laughs> 네.
<laughs>
마지막으로 안정형은 어떤 특성이 있을까요?
이거 좋을 것 같은데요. 얼굴에 항상 미소를 띠고 있고요. 무리하게 일을 처리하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대충대충 넘어가지도 않고 완벽한 거 아닌가요? 한마디로 자신을 과시하지도 않으면서 다른 사람이 뭐라 하든 네 하면서 인내심과 겸손함과 예의를 갖춘다. 이야, 이러면 좋겠네요.
음, 음,
남에게 무엇을 요구하지도 않고요.
자기가 자신에게 가혹하게 이거 해야 돼! 막 이렇게 하지도 않는다고 해요.
네.
그리고 감정을 쉽사리 표현하지도 않아서 비교적 편안한 인상을 준다고 해요. 그러나 변화를 거부하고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은 굳이 찾아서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부탁을 잘 거절하지 못한다고 해요. 그리고 앞뒤를 모두 살피느라 빨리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우유부단하다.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그럼 저희가 네 가지 그 유형을 살펴봤는데 정리를 해보면 자기 성격에 맞는 직업을 선택할 때 어떻게 선택을 하면 좀 좋을까요?
네. 음, 음, 음. 예, 우선은 이제 외향적인 사람들은요, 많이 움직이는 세일즈맨이나 뭐 여행 가이드라든지 사회에서 나가서 뭐 MC를 본다든지 강사를 하거나 배우 같은 연예인 직업도 맞을 것 같고요.
사교형들이요.
네네.
네.
신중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주 꼼꼼하고 세세하게 하는 의사라든지 재무관리사, 변호사 이런 게 맞다고 해요. 그리고 주도적인 경우에는 엔지니어나 그리고 기업의 간부 같은 어떤 지도자적인 역할을 할 때 도움이 될 수 있고 이거 선생님도 맞을 것 같아요.
어,
예, 무골호인인 안정형은 비서직이나 번역가, 상담원, 중재인 이런 게 맞다고 하는데요. 이게 안정형이라 그러면 잘 들어주는 사람? 예, 그래서 옆에 있으면 그냥 치유가 되는 사람, 그런 사람을 안정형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나는 어디에 속한다 이제 들으면서 다 생각하신 부분이 있을 텐데요.
음.
삶의 방향을 이제 가지고 우리가 나아갈 때 자기 성격 따라서 좀 어떻게 조절하면서 살면 좋을까요?
예, 우선은 이제 완벽하지 못하더라도 이제 완벽을 기하는 치밀함보다는 그냥 최선을 다하는데 최선을 다하는 정도가 열심히가 아니라 삶에 목숨 걸고 산다. 전력 투구로 이래야지만 뭔가 이제 삶의 방향을 조절할 수 있다고 보고요.
음,
다른 사람이 말하는 한마디 한마디에 이렇게 팔랑귀라 그러죠. 가벼운 귀로 들으면서 어, 그럼 이거 해봐? 저거 해봐? 이렇게 좌지우지 되지 않도록 움직이는 게 중요하다고 보고요.
음,
무엇보다 끈기, 그 다음에 겸손함.
음,
그러니까 겸손함은 모든 일을 해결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겸손하게 듣고 내 성향을 좀 이렇게 약간 뒤로 빼면서 전체적인 흐름에 좀 따라서 갈 수 있는 그런 지혜로움이 있다면 이게 자기 성격보다는 뭔가 이렇게 편안한 그 나아가는 발전적인 성향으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내 성격은 원래 그래 이러고 주저앉지 않고 조금 더 발전적인 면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봅니다.
네. 성격을 알고 또 부족한 부분들은 말씀하신 또 다른 그 성격적인 유형에 내가 없는 것들을 또 찾아나가려고 하는 노력 이런 걸 해봐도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네.
명상의 지혜 오늘은 성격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명상 요가 전문가 원정혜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아나운서님 이거로 보는 건가요?
네.
제가 시간이 안 보여서 그냥 이 아나운서님 중간에 스킵하세요.
네. 여기가
이 두 번째 거는 되게 짧아요.
<laughs> 네네. 요거는 조금 넉넉하게 네, 해볼게요.
천천히. 예. 이거 책 반권이에요. 감정이라는 무기. 예. 진짜 공부 엄청 해가지고 정리한. <laughs> 어제 무엇이든도 그랬어요.
무엇이든 아쉬우셨겠다.
아니, 그렇지는 않아요. 그냥 이해는 되는데
네.
좀,
근데 저는 제가 이해가 돼요. 왜냐면 다들 준비해 오셔서 이렇게 딱 포션이 있는 건데 한 분이 그렇게 해버리시면.
예. 딴 사람 몰라도 이 아나운서님한테 내가 속풀이를.
저는 제가 그걸 싫어해서 이렇게 말씀 많이 하시지? 막 이러면서 저는 제가 그러니까.
상쾌한 하루의 시작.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분 질문할 때 대신 저 건너뛸 때 얘기해드려요.
KBS 오늘 아침 1라디오.
이렇게.
그래, 그래, 맞아.
고요한 명상을 통해 삶에 대한 지혜를 찾는 시간입니다. 명상의 지혜, 명상 요가 전문가 원정혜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 어떤 얘기 나눠볼까요?
오늘요, 그냥 들어주세요. 듣는 자가 됩시다. 그럼 우선, 가슴 답답해.
정말 하고 싶은데 말을.
네네. 그러실 것 같아서요.
<laughs>
원활한 소통을 위한, 오히려 말을 안 하면 원활한 소통이 되어 하는 게 제목이고요. 그래서 원활한 소통을 위한 마음의 귀를 열자. 네, 마음의 귀를 열어야지 잘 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에는 심리학과 정신분석학의 내용이 들어갈 정도로 그 많은 전문가가 이걸 정리할 정도로 정말 어려운 인류가 <laughs> 생기면서 말이 먼저 했고 말이 먼저 나왔지 듣는 문화가 먼저 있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말을 배우는 데는 엄마, 아빠 이거 배우는 데 2년 걸리고요. 침묵을 배우는 데는 60년?
아직 다 못 배웠다.
네, <laughs> 아니면 60년도 모자라지 않을까 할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고 해요.
<laughs> 네. 사실 사람들은 다 누구나 원활한 소통을 원하고 자기가 그런 사람 되고 싶어 하는데 소통이 원활하기가 참 힘들어요.
맞아요. 예, 그거를 항목별로 하나하나 좀 다 정리해 봤는데요. 그냥 아주 간단하게요. 첫 번째 이유는 상대가 내 얘기를 안 들어주면 나도 상대 얘기를 안 듣게 된다.
안 듣게 되죠. 귀를 닫게 되죠.
예, 안 듣네? 그래? 그럼 난 당신 얘기 나도 안 들어. 약간 이게 기본이라고 해요. 그리고 만나자마자 뭘 부르느냐. 예를 들면 아줌마! 이렇게 <laughs> 부르면 그래, 아줌마인 나. 하지만 아줌마라고 굳이 안 불러도 알거든.
아줌마 하면은 왜? 이렇게 나가죠.
<laughs> 예, 근데 언니, 누나, 뭐 뭐 아가씨 뭐 이렇게 부르면 네 이렇게 <laughs>
<laughs> 아, 저는 예전에 방송에서 그 유재석 씨가 어떤 분을 보더라도 일단은 선생님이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그 뭐 나이로서도 그럴 수 있지만 어쨌든 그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기보다 더 경험 많은 분들 누구에게나 그냥 선생님이라고 하는 게 편하다라고 한 걸 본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어. 네. 어.
그래서 저도 그 이후로는 그냥 누굴 봬도 길에서 누굴 봬도 뭐 선생님, 사장님 이렇게 더 호칭을 존대를 하게 되더라고요.
어. 아, 선생님이요. 아, 그쵸.
근데 그게 차라리 실수할 일이 적은 것 같아요.
그쵸.
예.
그래서 아줌마, 아저씨 이거보다는 선생님이 모두에게 마음을 열어줄 수 있는 어떤 좋은 방법도 될 것 같은데요.
아줌마보다 선생님 하시죠. <laughs> 네.
그때 또 호칭을 안 부르는 것도 또 마음을 상하게 한다고 그래요.
아, 그쵸. 저기요도 안 되고.
예.
네.
여기요, 저기요, 이쪽이요, 저쪽이요, 이런 것도 또 마음을, 예, 상하게 한다고 하고요.
<laughs> 근데요, 뭐 이러면서, 네.
말하면서 계속 시계 이렇게 보시는 분들 있죠. 이거는 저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약간 시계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보거나 이러면 그때부터 마음의 문이 그냥 닫히는 게 아니라 철커덕 딱 내려지면서 어머, 가셔야 되나 봐요. 그럼 다음에 뵙죠. 딱 그냥 얘기를 해버릴 수밖에 없는, 아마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러시지 않을까 싶어요.
음, 시계를 보는 순간, 아, 이 사람이 나한테 집중하고 있지 않구나라는 생각이 드니까 그렇게 되겠죠.
맞아요. 뭔가 바쁘구나 이렇게 돼서 소통이 어렵다고 보고요.
네, 네.
그리고 감정적일 때, 그러니까 인상을 내 천자를 딱 그리면서 예? 하는 순간 뭐? 하고 나가기 때문에 답이 없다고 보고요. 그래서 억양과 뉘앙스, 인상 쓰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조금 더 심해지면 약간 경계의 눈빛까지 갖게 된다고 해요. 약간 이렇게 움츠려들면서 경계하는 사람들을 보면 부끄러워하는 것 같지만 심리학적으로 보면 웅크렸다가 뛰는 거를 사람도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에 저 사람 웅크렸으니 확 이렇게 펼쳐지면서 나에게 어느 순간 훅 다가와서 날 공격할 수도 있다고 우리가 본능적으로 느끼게 된대요.
음, 음, 음,
그래서 경계하는 마음을 갖는 거는 눈빛으로도 느끼고 그냥 고개 움직임으로도 느끼고 발 움직임, 손가락 하나로도 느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미 마음의 문은 철커덕 닫혀버린다 하고 여기에서 참 마음이 와닿죠.
음,
그 다음에 이제 계산적이거나 이기적인 마음으로 상대를 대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만 말하다 보면 이 사람이 나를 이게 좀 필요해서 대하는 거네. 조금 계산적으로 대하네. 이거를 저는 정말 직접적으로 느꼈던 게 제가 이제 대학 교수로도 있다가 학장도 있다가 학과장도 했다가 겸임도 했다가 막 한 네다섯 번을 교수를 그만뒀잖아요. 교수직에 있을 때랑 교수직을 그만둔 그 다음 날과 대하는 게 달라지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아, 그런 분들이 있어요.
네.
어, 사람 자체가 바뀐 건 아닌데, 직함으로서 판단을 하셨나 보네요.
어, 네. 다음 날 전화했는데 이 사람이 맞나? 할 정도로.
예, 그래서 직함으로도 그럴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게 좀 많이 느껴지고요. 그다음에 만나자마자 단점을 얘기하거나 계속 제안하는 거예요. 어머, 너 왜 이렇게 살쪘니? 1kg만 빼봐. 얼굴이 정말 예뻐질 텐데. 어머, 옷해도 예뻐질 텐데. 막 이런다고.
귀 막게 되네요.
<laughs> 그리고 비아냥거리듯이 넌 좋겠다.
<laughs>
얼굴 탄 거 보니까 여유 있나 봐. 어디 갔다 왔니? 뭐 공치니? 뭐 이런 얘기하고 이러면 정말 새털 같은 어떤 작은 어떤 그런 무게감도 상대방에게는 큰 무게감으로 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마음을 듣지 않게 되고요. 마음으로 듣지 않게 되고 무시당했다고 느끼거나 배려받지 못했다고 느끼게 되면 이거는 그냥 숨 쉬면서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공기 사이로.
맞아요.
예, 그래서 그냥 문을 닫아버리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걔는 그 동네 살잖아. 아, 걔 남편이, 아, 걔 직업이, 이렇게 하면서 네, 어떤 그레이드를 나누면서 이 지역에 사는 사람이니까 돈이 이 정도 있을 거니까 이렇게 대하고 학력이 이 정도니까 뭐 유학 갔다 왔으니까 안 갔다 왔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그레이드를 나눈다거나 차를 보면서 이제 차 크기로 그레이드를 나눈다거나 제가 아는 어떤 그 방송인이 모닝을 타고 다녀요.
다른 사람 이야기하는.
근데 그 모닝을 타고 호텔에 갔더니 무시를 하더라. 그래서 큰 차로 바꿔야 되겠다. 한 10년 탔는데 이제는 더 이상 내 나이가 무시당할 나이는 아니다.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이제 큰 차로 좀 바꿀까 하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외모를 보고 그렇게 경계하는 마음을, 그래서 마음의 문을 닫게 하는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요. 무엇보다 나도 모르는 새 자꾸 제안을 한다거나 주의를 주게 되면 마음의 귀는 닫혀진다고 봅니다.
네. 누구나 한두 가지는 걸리는 대목이 있을 법한데요.
음,
그렇다면 좀 상대방과 좋은 소통을 하기 위해서 그 마음의 귀를 열기 위해서 우리가 좀 어떤 부분들을 신경을 써야 할까요?
음. 맨 처음에는요, 우선은 내가 오늘 누굴 만나러 가 이러면 머리에서 발끝까지 구석구석 9개 구멍을 다 열심히 닦을 뿐 아니라 박박 닦고 비누 향기를 온몸에 담고 나가는 게 사람들에게 존중받는다고 해요. 그래서 유태인을 학살했던 어떤 사람이 그 심리학적인 거를 응용을 해서요. 유태인들을 한 달 동안 아예 씻지도 못하게 하고 그리고 나서 학살을 하면 학살했던 그 당사자는 조금 죄책감을 덜 느낄 정도로 깨끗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사람들은 좀 많이 비하시키고, 네, 그럴 수 있다고 보고요.
함부로 대하고, 네.
그리고 이제 만나서는 찬 것을 드시는 것보다는 손에 따뜻한 걸 쥐고 있을 때, 이건 심리학적인 연구도 있었는데요. 엘리베이터 안에서 따뜻한 차를 이렇게 주면서 커피를 나누면서 나에 대한 이미지를 얘기를 할 때를 보면 따뜻하게 얘기하는데 똑같은 사람끼리 그 다음에 만나서 찬 걸 주면 굉장히 비난하듯이 비판하듯이 얘기하는 실험 결과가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을 만나면 좀 따뜻한 차를 쥐고 얘기하는 것도 상대방의 마음을 열게 되는데요.
음.
이게 뇌과학에서는 옥시토신이 나와서 그렇다 그래요.
아, 좀 따뜻한 게.
네.
네, 그렇군요. 우리가 또 그 생소한 이야기이기도 한데 차 한 잔을 일부러, 그러니까 물론 아주 더울 때를 제외하고서는 좀 따뜻한 차를 권하는 게 상대방의 마음을 연다는 거 좀 기억을 하고 있어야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네. 음.
또 어떤 점들을 점검하는 게 소통에 도움이 될까요?
우선 누군가를 만나기 전에는 오른손으로 왼쪽 가슴에 손을 얹어서 심박동이 잘 뛰고 있나?
네.
이렇게 벌컥벌컥 급한가?
음,
너무 이게 부정맥처럼 이렇게 일정하지 않게 뛰고 있나를 보면 내가 내 감정을 보긴 어려운데 심박동으로 체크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호흡이 긴가 짧은가를 복부에 얹어서 뱃속까지 좀 깊게 들어가면 내가 오장육부가 지금 좀 편한 상태고요. 아, 이게 배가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그냥 가슴 위만 발칵발칵 움직이고 있네? 그러면, 아, 내가 조금 긴장돼 있나? 초조 불안한가? 조급한가? 이런 걸 좀 점검하라고 해요. 그래서 몸에 불편한 부분이 어디 없는지를 먼저 이제 점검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 머릿속에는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지? 하는 거를 이렇게 간단한 단어로 좀 적어봐도 좋고요. 내가 약간 미워하는 마음이나 이 만남이 조금 싫거나 화나 짜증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아, 그게 있구나 하는 걸 알고 가면 필요 없는 얼굴 표정이라든지 단어를 내지 않게 된다고 해요. 근데 이 모든 거가 다 어렵다 그러면 그냥 사람들을 만날 때 나의 부족한 점을 보라 그래요. 아, 나는 이걸 계획 세워놓고 못하기도 하고 내가 내 욕구나 욕망이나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는 이런 면도 있지. 아, 나 이렇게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이런 면을 상대방에게 분명히 전했을 텐데 상대방은 그걸 듣고도 날 만나주네. 아, 참 고맙다. 그러면 모든 문제는 거의 90% 이상 해결된다고 하거든요.
음. 아, 나를 좀 낮은 위치에 겸손한 자리에 두면 상대방에 대해서 그쵸, 고맙고 그런 마음을 더 가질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이야기할 때.
네네.
네.
그래서 내 억양이 짜증스러운지 자주 사용하는 단어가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야 라든지 아니면 I, my, me, my 나는 내가 내 생각에는 이거가 많다면 상대방은 마음의 귀를 닫는다고 해요.
음,
그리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뭐 미안합니다 이런 아주 작은 이런 얘기들이 마음의 문을 여는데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고요.
음.
말할 때 팔짱을 끼거나 다리를 삐딱하게 서고 있으면 상대방은 마음을 닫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우선은 그냥 기대하지 않는 나눔을 그냥 습관처럼 잘 행하는 사람들은 상대방이 볼 때도 믿음을 갖게 된다고 보고요.
음. 음.
그냥 입만 이렇게 웃는 게 아니라 가슴에서 우러나는 아이 같은 미소는 상대방의 마음을 활짝 여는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고 봅니다.
네. 그럼 상대방의 마음에 귀를 열고 소통하기 위해서 우리가 몸으로 실천할 수 있는 요가적인 방법이 있을까요?
예, 우선은 내가 나를 알아야 되는데 그게 어려우니까요. 엄지손으로 귓볼을 당겨서 귀를 막고 내면으로 모든 감각을 거두어드리고요. 두 번째 손으로 눈꺼풀을 지그시 누르고 가운데 손으로는 콧구멍을 누르고요. 네 번째 손과 다섯 번째 손은 입 주변을 살포시 눌러보세요. 그리고 숨을 깊게 마시면서 긴장된 부위가 없나 보시고 숨을 내쉬면서 HUM 후 하고 내쉴 때 긴장하는 어떤 포인트라든지 아니면 거친 숨이 없나를 잘 본다면 내면으로 좀 고요하게 내가 집중하면서 내 상태를 인지하고, 아, 내가 상태가 이러니까 내 마음을 상대방에게 이렇게 전할 때는 이런 방법을 써야지 하는 지혜로운 방법을 떠올리는 데 도움이 되는 꿀벌 호흡입니다.
음. 음. 네. 좀 숨을 내쉬면서 마음이 좀 편안해지는 걸 느꼈어요.
네네.
네. 좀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상대와 소통하려고 노력을 한다면 좀 소통의 기술이 늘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명상의 지혜 오늘은 원활한 소통을 위해서 마음의 귀를 여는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명상 요가 전문가 원정혜 선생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 두 개 다 했나요 벌써?
감사합니다.
아, 아쉬워라.
네네.